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. 저는 좀 이런 걸 원래 이해 못했는데, 자존심이 필요 없는 사이 뭐 좀 이런 게 있거든요. 뭐 부모님한테 자존심 부리는 애들은 한 생각해보면 한 중학교 때까지는 부모님한테 자존심 부리는 것 같은데, 엄마가 너 빨리 외박, 너 빨리 집에 안 들어와 그러면 아 엄마 나도 이제 나이 좀 먹었는데 뭐 이런 자존심은 있겠지만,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사랑하는 사람한테 자존심 부리는 사람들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물론 친구들 사이에는 그런 게 있어요. 아무리 오래된 친구여도 자존심 부리는 경우가 엄청 많거든요. 남자들은 특히나, 여자들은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 제가 이제 여자친구를 한 오 년 정도 만나다 보니까 음, 제 자존심보다 그냥 여자친구가 그냥 좀 제, 제 자존심을 좀 내려놓, 내려놓더라도 이 사람이 좀 서운해하지 않게끔 제가 그렇게 하게 되더라고요. 어느 순간부터. 자존심이 원래는 저도 엄청 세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남이 저를 얕봤어요. 얕보거나 깔보면 저는 그 사람한테 몇 배는 돌려줘야 돼요. 안 그러면 잠을 못 자는 스타일이거든요. 제 스타일이. 어렸을 때부터 성격이 그래요. 근데 어, 깜짝이야, 차 빼달라는 줄 알았습니다. 아무튼 근데 제 여자친구는 여자친구가 너무 좋아하고 뭐 사랑하다 보니까 저도 일 년, 이 년 정도 만났을 때 여자친구한테 자존심 엄청 부렸거든요. 지금 이제, 이제 육 년 차예요. 햇수로 육 년 차인데 일, 이 년 만났을 때까지만 해도 자존심 엄청 부렸어요. 막 여자친구가 뭐라 하면 어떻게든 이겨먹으려고 하고, 저한테 뭐라고 하면 몇, 몇 배로 더 긁어주고, 막 여, 연인 사이에 이런 거 있잖아요. 너는 왜 그랬어? 막 이러면서 계속 긁는 거, 그런 걸 계속하고 저도 그랬었는데 어느 진짜 딱 어느 순간부터 이 생각이 딱 들었어요. 아, 내가 이 사람한테 자존심을 부리는 게 맞는 걸까? 왜냐면 제 여자친구잖아요. 남들이 이런 게 있어요, 여러분. 제가 저부터서도 여자친구를 어려워해야 남들도 제 여자친구를 어려워해요. 제가 여자친구를 다른 사람들 보는 데서 막대해요. 예를 들어서 막 어쩌라고 어쩌라고 막 이렇게 대하면 남들도 티는 안 내죠. 당연히 티는 안 내도 어, 좀 만만하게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, 저, 저도 그러거든요. 저도 남들이 어디 뭐 형이든 동생이든 여자친구를 막대하면 아, 저 여자친구 좀 불쌍하다, 아니면 혹은 저도 어느 순간부터 막대하고 있고 그런 게 있거든요. 이게 진짜 음, 가깝고 정말 자존심 챙기는 거 좋아. 당, 남자는 남, 특히 남자는, 여자는 모르겠는데 자존심 없으면 밥 먹고 못 살아요. 진짜 돈 없이 살아도 자존심 없이 살면 안 돼요, 남자는. 근데 있잖아요, 여러분. 그게 사랑하는 사람들한테는 예외여야 돼요. 요, 요즘에 정말 느끼는 게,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를 사랑하고 부모님을 사랑하고 그렇게 이, 있잖아요, 여러분. 아니면 뭐 내가 뭐 사랑하는 형이 있을 수도 있고 사랑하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고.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 자존심 부리면 절대 안 됩니다. 왜냐면 진짜 그거만큼 못난 게 없더라고요. 저도 제가 직접 경험해보고 느낀 거예요. 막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오히려 꼬라지 부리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한테 막 빌빌 기어주면 그거만큼 병신이 없습니다, 진짜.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진짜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. 그냥 진짜 그냥 사랑만 하면 돼요. 좀 자존심 상하고 그래도 그냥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한번 굽혀주고, 그게 뭐 어렵진 않더라고요. 저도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고 평생 못 그러고 살았거든요. 왜냐면 저도 지금 여자친구를 만나기 전에 다른 여자, 여자들을 만났을 거 아닙니까. 근데 진짜 못 그러고 살았어요, 저는 성격이 자체가. 근데 그게 가능하구나라는 걸 여자친구를 보- 만나면서 느꼈고 진짜 그게 가능하더라고요. 막상 해보니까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여러분도 한번 그렇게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정말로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한텐 자존심 꼭 챙기면서 아 챙- 챙기 자존심 꼭 안 챙기고 사는 걸 한번 그렇게 살아보십시오. 정말 좋습니다. 더 돈독해지고.